재미가 없더라고.
더, 더 웃긴 거는 더 웃긴 건 대답해줬잖아 지금.
혼농 대 쓰리핏 2쿼터.
점수도 얘기해줘야 돼. 오늘 해설에
뭐야 뭐야.
2분 2분 형 2분.
형 2분 다운 2분 다운.
2분 2분.
해설에 나근채 위원 모셨습니다.
2쿼터 시작입니다. 쓰리핏 대 혼농.
점수가 얘기해줘 점수.
14 대 10.
아닙니다. 자 우리 편 있죠 서로.
자, 대형 트레이드가 이루어졌죠. 김희태 최병일이 IR로 오고
잡아야 돼.
수진이
아 랜딩 스페이스 파울
샤팔 맞아. 샤팔 맞아. 샤팔 맞아. 혼농이 무슨 그냥 무너질 팀이 어디 있어. 득점 머신이 없네.
두 개 하나
거기만 막으면 되니까요.
여기 뭐 이렇게 우연히 대호 형 기본하고
아 이러면 나이스 파울이 되죠.
회식 용의자
이러면 수진이 형 나이스 파울이에요.
나같이도 오늘 감 좋은 것 같은데 3쿼터 때 발라주겠어.
아 3점
담가주겠어 나근채. 긴장을 하는 거지 담가주겠어.
어 병일이 형 속공 나간 채 두 개 막혀서 열받죠?
완벽하게 막혔어.
그러니까
이 새끼 저거 안 보고 안 보고. 아 공격 안 해 나근채.
파울도 아니었잖아.
맞아요. 정확하게 정확하게 공만 쳐냈어.
오케이 오케이 차분히 하자 차분히.
어 따라가나요? 3점 차.
따라갑니까? 세 개 차이.
아이가 없다.
야 성수야 백코트 해야지.
And one. 재훈이 형 블로킹 파울. And one.
재훈이?
요즘 떠오르는 신흥 에이스.
재훈이 없는데 또 제 이름이? 아 있구나.
신흥 에이스 최성주 선수.
오늘 트래블링.
Travel travel.
오늘 신났네 재훈이. 오늘 컨디션 좋은데? 어 종규 저기서 몸 푸는 종규. 한번 종규 한번 찍어주십시오.
어, 한번.
몸 몸. 저, 어 저기 멀리서. 어, 어 에이스는 에이스는 준비한다.
자, 에이스는 몸 풀고 있다.
아
다 가져.
아.
아, 재상이 형 나이스 리바.
아.
아, 까비. 아, 네, 마무리 해줘야 돼요. 나수영 선수 백코트 안 하죠?
3점. 아. 어, 그냥 제끼네.
아, 선우 형 나이스. <laughs> 아, 경인이 형이 어디 살아, 어디 살아 드림? 같은 아파트입니다.
병인이 형 지금
아.
같은 아파트에서 쟤는 자가고 난 전세야.
형 TMI다 그거 진짜. 진짜 TMI다 지금.
아, 자,
형은 형은 60평짜리 전세 아니야 혹시? 아파트에서 제일 넓다는 평형?
구영이랑 그 옆에 효상이 있던 둘 다 크죠, 평수가? <laughs> 병일이 형 논리로는 집이 작아인 사람들은 농구를 잘합니다.
그래서 못하는구나 내가 자가가 아니라.
그래서 저도 못하나 봐요, 형.
뭘 저 오늘 좋은데 야 오늘은 너한 너한테 진짜 잘 먹여주더라 진짜.
And one. 아, 잘 떠먹여줬어요, 오늘.
아
잠시 referee 잡겠습니다.
가끔 나오는데 부상 당하고 가면 안 되는데.
수였잖아.
예, 다시 재개. 너, 너 하나, 하나.
수영 하나 하나.
몰렸죠, 몰렸죠. 움직여야 돼요. 몰렸어요, 몰렸어요. 와!
아.
와!
와.
어.
신이라고 다르지?
세.
형 하지 마, 바로 하지 마.
아, 센터 출신 재상이 형. 아, 센터 출신.
야.
오. 오.
어, 어.
어, 세레머니, 세레머니.
작은 애가 하니까 웃기죠?
잠깐 referee 잡을게요, referee. 자, 경기 재개.
많이 다쳤나?
와. 너무 대놓고 쳤다.
아, 성수야 반대로 뛰어야지.
이야.
아, and one.
누구? 누구? 수진이.
수진이 형 파울, and one.
키플레 혁신이 혁신이.
자, 이런 블랙 다음부터 팀 파울이죠.
어, 마스크 쓰고요. 저거 숨쉬기 힘들 텐데.
아!
아, 다 해놓고.
아깝다. 다 뚫었는데.
방금 미안하다 하면 되지. 끊을 거 끊어.
재훈이 형 선생님이라 그건 좀 어려워.
가자.
하지만 재훈이 형은
병일이 형. 병일이 형, 병일이 형 IR 오더니 이거 터졌어, 터졌어. 쓰리핏에서 말 못했죠. <laughs> 말 못하겠지. 마음껏 하세요, 형님. 이제.
8, 7.
6, 5, 4.
와, good shot이다, 수영이.
와.
Good이다, good이다.
아, 여, 저, 저 뛰어다니는, 뛰어다니는 탱크죠, 저 정도면.
세 명 닮아서. 들어가나? 아.
백코트, 백코트!
아, 성수가 아직 안 터져요.
종규 체스트 패스 좋다.
와, 수진이 형 나이스 리바.
10초.
어우.
어, 혁신이 형 수비 좋아요. 와, 혁신이 형 수비 기가 막히네요.
우리 다음 팀 파울이야.
파울 없이 해야 돼.
누구?
누구, 누구?
누구? 수진이 세 개.
수진이 형 파울. 수진이 형 3개. 재상이 형 괜찮아?
많이 아파?
세게 돌았어? 아, 여지 없죠.
아, 앞으로 꺾였구나.
수진아, 하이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아. 4점 차. 들어갔다.
오픈.
와.
와.
3점.
하나 차이, 하나 차이.
혁신이 형 감 좋아.
하나 맞고 넣자.
혁신이 형 잡아 혁신이 형.
들어갔다. 아, 아깝네요.
아, 시간을 썼어야 되는데요.
누구?
형, 팀 파울이야, 팀 파울.
종규.
넣고 수비 하나. 넣으면 역전. 아, 구현 좋아.
One shot one shot! One shot!
18초.
10초까지 갖고 있어.
성수야 좀 더 내려서 내려서 내려와서 내려와서 그렇지.
이제 이제 10초 8, 7, 6, 5, 4, 3, 2.
나이스.
아, 0.1초인데
와.
끝났어.
구현이?
0.2면 끝이야.
0.1이면 끝내, 끝내. 어, 시간 흘리고 자유투하고 끝.
구현이 파울이지, 구현이.
형, game clock 흘려줘. 어.
구현아, 네 파울이지.
자유투하고
이거 이거 지운 게 누가 한 거야, 뭐야?
야.
형 점수 29 대 28. 경기 종료. 경기 종료.